Bonjour, 안녕하세요. 니콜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제가 오월 한 달은 정말 이사 준비하느라고 정신이 없었거든요. 제가 오월 이십팔 일 날 이사를 하는데 이제 조금 정신 차리고 나서 이제 오랜만에 <laughs> 프랑스 한 스푼으로 인사드리는 거예요. 오늘은 조금 색다른 포맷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어, 르 프티 니콜라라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프랑스 동화책으로 여러분과 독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음, 조금 프랑스어를 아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음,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요? On y va! 자, 단어를 먼저 점검하고 그 다음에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프랑스어로 돈은 l'argent, l'argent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남성 명사이고요. 자, 접속사 그러나는 pourtant, pourtant. 장난치다, 웃다라는 동사예요. Rigoler, rigoler. 그 다음에 음식, 영양 또는 영양분이라는 뜻인데요. La nourriture, la nourriture. 그 다음에 장, 장보기, 거래 또는 매매라는 뜻의 le marché, le marché. 자, 프랑스어 명사를 외우실 때는 꼭 이렇게 관사를 붙여서 외우시면 그러면 여성, 남성을 어, 나중에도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 여성에는 정관사 la를 붙이고 남성형에는 정관사 le를 붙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marché라는 단어 여기 위에 이렇게 붙은 거를 accent aigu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게 붙어야지만 마지막에 에 소리가 나요. 만약에 이게 없으면 marche라고 발음을 해야 되거든요. marche. 자, 그런데 여기 이렇게 하면 요거는 marcher라는 동사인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영어 단어에 march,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야기를 하면 행진하다라는 뜻인데요. 프랑스어의 marcher라는 동사는 걷다, 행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배울 단어는 marché, 이렇게 accent aigu가 붙어있는 단어고요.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faire le, 아, faire le marché 같은 경우에는 장을 보다, 쇼핑하러 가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본문을 한번 읽고 어, 여러분과 같이 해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할까요? Après dîner, papa a fait les comptes du mois avec maman. 저녁을 먹고 나서 아버지가 a fait les comptes, faire les comptes라고 이야기를 하면 프랑스어로 어, 결산을 하다, 계산을 하다, 뭐 가계부를 쓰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원래는 compter라는 동사가 있어요, 여러분. compter가 어, 계산을 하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명사로도 이렇게 compte가 있는데 어, 계산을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한 거니까 faire les comptes 이렇게 s가 붙었겠죠. 근데 이제 뒤에 du mois는 어, 여러분 그 de 플러스 관사 le가 만나면 이렇게 du 축약관사 이렇게 du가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 달에 그 달에 결산을 했습니다라는 뜻이에요. 엄마와 같이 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줄표 나온 거는 이제 인용문 할 때 보통 소설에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Je me demande où passe l'argent que je te donne, a dit papa. 이때 어, 대명 동사로 se demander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어, 궁금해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얘기하면은 wonder라는 뜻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je me demande, 어, 나 궁금하네. Où passe l'argent que je te donne? 이때 ou는 어, 영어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영어에서 where하고 비슷한 뜻이에요. 그래서 où passe l'argent? 어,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근데 어떤 돈이냐면 이때 que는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je te donne, 내가 당신에게 주는 그 돈이 où passe, 어디로 가는지 어, 궁금하네. 약간 이제 비꼬면서 아버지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부부싸움이 이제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이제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아, j'aime bien quand tu me dis ça. 아, j'aime bien. 엄마도 약간 이제 비꼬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 참 마음에 드네. Quand tu me dis ça. 음, 당신이 나한테 그 말 할 때 참 마음에 들어. 라면서 이제 엄마도 이제 비꼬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A dit maman. 엄마가 이야기를 하셨대요. 어, qui pourtant n'avait pas l'air de rigoler. 자, 요거는 어, 니콜라의 관점에서 본 설명인데요. 요거는 관계대명사 영어에서 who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녀는 그러나 pourtant n'avait pas l'air de rigoler. 이때 avoir l'air de 그 다음에 infinitif를 사용하면 avoir l'air de infinitif 그러면 어떤 동작을 하는 것 같다, 뭐뭐 하는 것 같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avoir l'air de infinitif 여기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일 예문을 하나 써볼게요. A l'air de d'aimer. Aimer가 뭔지 아시죠? 사랑하다, 좋아하다. 그런데 il a l'air de t'aimer 그러면 그는 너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이게 l'air가 이제 공기잖아요. 그러니까 분위기라는 의미를 띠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가 너를 좋아하는 분위기가 있어. 그래서 뭐뭐인 것 같아. 이렇게 de 다음에 infinitif, 어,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예문을 하나 더 써드려 볼게요. 음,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laughs> Elle a l'air bien fatiguée. 제가 원래 글씨를 잘 쓰는데 <laughs> 어, 아이패드라 익숙하지가 않아요. Elle a l'air bien fatiguée. 이때 fatigué는 형용사로 영어로 얘기하면 tired에 해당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아, 그녀는 매우 어, 피곤한 분위기가 있어. 그래서 음, 우리말로 하면 그녀는 피곤한 것 같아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qui pourtant n'avait pas l'air de rigoler. 이때 이제 니콜라의 관점에서 본 거잖아요. 아니 엄마가 분명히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표정은 <laughs> 그게 아닌 거죠. 서로 비꼬면서 이제 부부싸움 하기 직전이니까. 그래서 그런데 그녀는 그러나 그녀는 n'avait pas l'air de rigoler. 어, 웃는 것 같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장난치는 것 같지 않았어요. 자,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나서 et puis elle a expliqué. 엄마한테 아 아니다. 아버지한테 그녀가 설명을 했어요. A expliqué. 복합과거형을 썼네요. 뭐뭐 했습니다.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Il ne se rendait pas compte de ce que coûtait la nourriture. 여기까지만 끊어서 볼게요. 조금 어려워요. 자, 이 문장을 해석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이 idiom을 알아야 돼요. Se rendre compte de quelque chose. 요거를 이제 사전에서 많이 보실 텐데요. 요게 어, quelque chose를 다 쓰기 귀찮아서 요거 있잖아요. Something에 해당되는 말. 요거를 다 쓰기 귀찮아서 <laughs> 사전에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se rendre compte, 요거 아까 많이 본 그 단어 아니에요? 계산. 그죠? 근데 요게 어, 대명동사인데요. 그냥 이거는 의미를 막 이렇게 막 해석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자체로 자주 쓰이는 거니까 아예 외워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se rendre compte de quelque chose라고 얘기하면 무엇인가를 이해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아빠가 아빠에게 이제 엄마가 설명을 하는 거잖아요. Elle a expliqué. 아빠, 아빠 뭐라고 설명하냐면 il, 이때 il은 아빠겠죠. Il ne se rendait pas compte de, 어, 아빠는 어, pas가 들어갔으니까 이해를 하지 못한다. 뭘 이해를 하지 못하냐면요. Ce que, 요거는 이제 목적격 관계 대명사에 해당되는 거예요. 요게 동사고 주어가 사실은 뒤로 갔어요. 그래서 la nourriture, 음식이, 우리가 장 볼 때 사는 음식이 ce que coûtait, 얼마의 가격인지, 우리가 이제 어, 가격 물어볼 때 combien ça coûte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요게 어, 주어가 뒤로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식이 ce que, 어, 음식이 청구하는 가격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음식이 얼마인지 당신은 이해를 못 하잖아요 라고 엄마가 설명을 한 거예요. 그리고 que, 요때 que는 어, 이제 that절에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장과 문장을 계속 이어주는 거예요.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 s'il fallait faire le marché. 이때 fallai는 falloir, 동사 falloir의 어, 이제 반과거형인데요. 음, 요 falloir는 비인칭 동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어가 뭐 예를 들면 je나 뭐 elle이나 이런 게 오는 게 아니라 항상 그러니까 영어의 it에 해당되는 il이 와요. 그래서 il falloir, 그 다음에 어떤 infinitif가 오는데 그러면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자, 요거는 이거 좀 지울게요, 여러분. 너무 지저분해서. 그, 자, 여기에 이제 s'il 요렇게 있잖아요. 요거는 si에다가 원래 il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요게 모음이 두 개 부딪히니까 이렇게 생략하고 이렇게 s'il 이렇게 한 건데요. si가 원래는 영어의 이제 if에 해당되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영어식으로 설명을 하자면 현재 사실의 반대. 그래서 어, 가정법 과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가 당신이 fallait faire le marché, 어, 쇼핑을 해야 한다면 il comprendrait. 이때 comprendre는 이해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이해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는 여러분 반과거형을 썼어요. 반과거. 그 다음에 여기에는 조건법 현재형을 썼는데요. 자, 이거를 이해하시려면 프랑스어의 조건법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것만 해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따로 어, 프랑스어의 조건법이라는 강좌를 만든 게 있어요. 그거를 제가 이제 밑에 링크에다가 여기 밑에 링크에다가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거를 보시고 나서 요거를 또 다시 보시면 아, 그래서 여기에 반과거를 쓰고 여기에 조건법 현재형을 쓰는구나 라는 걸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현재 사실의 반대예요. 아빠가 안 가니까 한 번도 이 사람이 음, 쇼핑을 안 가니까 이제 엄마가 이제 화나서 얘기를 한 거죠. 뭐라고? Il fallait faire le marché. 자, 그가 만약에 쇼핑을 해야 한다면 il comprendrait. 그는 이해할 것이다 라고 엄마가 또 설명을 한 거고 et que 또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on ne devait pas. 이때 on은 구어에서는 nous 대신에 어, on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devait, devoir의 반과거형인데요. 그래서 이때 devoir 역시 뭐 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근데 ne pas가 들어갔으니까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한다. 뭐를요? discuter. 어, 다투는 걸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devant은 앞에서라는 전치사인데요. Le petit. 어, 우리 애기 앞에서, 이때 애기는 니콜라를 이야기를 하겠죠. 저 말고요. 여기 <laughs> 그 주인공 니콜라. 우리는 애기 앞에서 le petit, 어, 애기 앞에서 싸우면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요거 본문은 그 뒤에 부분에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또 먼저 단어를 먼저 점검하고 넘어갈게요. 농담, 장난이라는 뜻의 단어예요. Blague, blague. 그 다음에 더 잘. 어, 영어에 어, better에 해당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mieux, mieux. 발음을 좀 입을 동그라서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발음하셔야 돼요. mieux. 그 다음에 약삭빠른, 영리한, 이렇게 아주 긍정적인 의미만 있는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Malin, malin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음식, 영양. 어, 이 단어는 아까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안 뺀 것 같네요. 다시 한번 복습할까요? La nourriture. 그 다음에 le marché. 어, 자, 여기에 나와 있는 idiom은 본문을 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Papa a dit tout ça c'était des blagues. 자, 아빠가 또 이야기를 했어요. Tout ça, 그 모든 거 c'était des blagues. 다 농담이지, 다 장난이지, 어, 말 같지도 않다라는 의미예요. 엄마가 말하는 게. 그리고 또 이야기를 했어요. 그 Si lui s'occupait d'aller acheter les choses. 이때 s'occuper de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 무엇 무엇을 담당하다. 여기는 infinitif. 어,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명사가 올 수도 있는데 이것도 대명 동사예요, 여러분. Se occuper. 자, 그래서 하나의 대명 동사인데 그냥 세트로 한꺼번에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대명 동사에 대해서도 따로 강의를 올렸던 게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프랑스어에서는 대명동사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요 강의 밑에다가 제가 따로 연결시켜 놓을 테니까 그것도 꼭 보세요. 제가 어, 제 나름대로 쉽게 설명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si 여기 역시 어, 조건문이에요. 아, 조건법이에요. 조건법. 그래서 여기는 반과거형. 반과거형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다음에 어, if절에는 반과거형을 쓰고 여기 이제 주절에 여기는 조건법 현재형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어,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에 해당되는 표현이 돼요. 자, 그래서 아빠가 또 얘기한 거예요. Si lui s'occupait d'aller acheter les choses. 만약에 이제 그가 이거를 담당하면, 그러니까 가서 쇼핑하는 거를 그 일을 맡으면 우리가 ferait des économies. 이때 économie라고 이야기를 하면 경제라는 뜻도 있지만 돈을 아껴 쓰는 거, 절약하는 걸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절약할 수 있을 텐데, 그리고 on mangerait mieux. 우리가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먹을 수 있을 텐데, 그리고 아빠가 말이 너무 많네요. 어, le petit n'avait, n'avait qu'à aller, qu'à aller se coucher. 이때 se coucher도 역시 어, 이것도 대명동사예요, 여러분. 대명동사 되게 많이 나오죠. 프랑스어는 대명동사가 엄청 많아요.
근데 se coucher는 어, 자다라는 뜻이에요. Se coucher. 원래 coucher가 이제 재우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제 se가 붙으면 자기 자신을 재우는 거라서 자다라는, 잠이 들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 조금 어려운 문장 형태가 있는데 어, n'avoir가 그 다음에 이제 동사원형 infinitif가 오면 무엇 무엇 하기만 하면 돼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니콜라가 여기 있다가 한 대 맞은 거예요. <laughs> 어, le petit, 너 꼬맹이는 n'avait, 아, n'avait qu'à aller se coucher. N'avait qu'à aller se coucher. 잠이나 자러 가야지. 네가 무슨 음? 우리 어른들 이야기를 하는 걸 듣고 이래. 뭐 그러면서 이제 아빠가 이제 화가 나니까 괜히 화풀이를 petit 니콜라한테 한 거예요. 기분 나쁘겠다, 그죠? 음. <laughs> Eh bien, 어, eh bien, puisque c'est comme ça. 어, 아, 좋아요. 뭐 그렇다면 puisque, puisque라고 얘기하면 뭐뭐이니까, 뭐뭐이므로. 어, puisque 다음에는 다 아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당연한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보통 이제 puisque를 쓰는데 요거에 대한 접속사에 대한 것도 제가 따로 어, 설명해 놓은 게 있으니까 밑에 링크 달아 놓을게요. 어, 그러, 그러니까 당신이 그렇다고 하니까 어, tu feras les courses. 이때 les courses 역시 이제 그 장보다, 뭐 쇼핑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당신이 쇼핑하시죠. 어, toi, 음, 당신 뭐 너라고 얘기했을까요? <laughs> 어, 당신 qui est si malin. 어, 뭐 그렇게 똑똑하시니까 그렇게 어, 머리 좋으시니까 라면서 이제 역시 또 비꼬는 거죠. A dit maman, 엄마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영어 소설책 보면 뭐 said mother, 뭐 said the man 이런 식으로 이제 하잖아요. 프랑스어에서 이제 소설에서는 보통 이런 식으로 뒤에 덧붙여요. A dit maman, 주어가 뒤에 와요. Parfaitement 역시 이제 비꼬는 거예요. 아, 좋지. 완벽해. Parfaitement répondit papa. 아빠가 어, répondre 대답했어요. Demain. 자, 뭐라고 말하면요. 아빠가 demain 내일 c'est dimanche. 어, 내일 일요일이잖아. 어, 내일 <laughs> 내일 목요일인데 우리 일하러 가야 되는데 그죠? 어, c'est dimanche. Et j'irai au marché. 어, 나는 marché. 아까 marché가 어, 뭐 시장, 장 뭐 그랬잖아요. 그래서 au marché 시장에 갈 거야. 이때 au도 여러분 요거 축약관사예요. 그래서 원래는 à 플러스 le 그 다음에 marché인데 요 두 개가 합쳐져서 au가 돼요. Au. 그래서 시장에 가다, 시장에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Tu verras. 어, 너, 어, 당신 볼 거예요. 뭐를? 어, comme moi, 나는 je ne me laisse pas faire. 이때 이것도 대명동사예요, 여러분. Se laisser faire. 원래 이제 laisser는 무엇 무엇 하게 하다 라는 뜻인데 se laisser faire 하면은 당하는 거예요. 바가지를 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당신 볼 거야. 내가 je ne me laisse pas faire. 나는 바가지를 쓰지 않으니까 어, 한번 두고 봐 라고 이제 또 이제 막, 어, 붙기 일보 직전이네요. 자, 너무 길면 이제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이런 형태의 강의, 이제 제가 영어로 학생들, 고등학생들 가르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유튜브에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시도해봤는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너무 쉽게 가르쳐 드렸나, 너무 사소한 것까지 다 말씀드렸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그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초보분들이 이제 막 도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분들이 이제 프랑스어 소설도 조금 더 쉽게 다가갔으면 해서 이제 이런 컨텐츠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던 건데요. 음, 여러분 생각도, 여러분 의견도 좀 이렇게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어, 요 본문, 어, 두 장 제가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près dîner, Papa a fait les comptes du mois avec maman. Je me demande où passe l'argent que je te donne, a dit papa. Ah, j'aime bien quand tu me dis ça, a dit maman, qui pourtant n'avait pas l'air de rigoler. Et puis, elle a expliqué à papa qu'il ne se rendait pas compte de ce que coûtait la nourriture et que s'il fallait faire le marché, il comprendrait, et qu'on ne devait pas discuter devant le petit. Papa a dit tout ça c'était des blagues, que s'il lui s'occupait d'aller acheter les choses, on ferait des économies et on mangerait mieux, et que le petit n'avait qu'à aller se coucher. Eh bien, puisque c'est comme ça, tu feras les courses, toi qui es si malin, a dit maman. Parfaitement, a répondu papa. Demain, c'est dimanche, et j'irai au marché. Tu verras comme moi, je ne me laisse pas faire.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휴일 보내셨길 바라고요. 내일도 힘차게 행복하고 아주 귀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Au revoir.